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코인 구조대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릴 코인은 바이프로스트, 비트코인 캐시 에이비씨, 위믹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이오에스티까지 한번 쭉 훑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바이프로스트 먼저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티씨 렌딩이라는 아주 혁명적인 기술을 들고 나온 바이프로스트, 그 비티씨 렌딩이라는 기술을 발표하자마자 천오백 사토시, 그리고 그 다음날 천육백 사토시, 천칠백까지 가버리면서 엄청나게 올라갈 것처럼 했습니다. 자, 하지만 그 이후로 하락을 많이 했어요. 그리고 오늘날의 바이프로스트는 저점을 찍고 완연하게 회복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바이프로스트 같은 경우에는 시가총액이 삼천사백억 원밖에 되지 않습니다. 앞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무궁무진한 코인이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고 조금 장투한다는 마음으로 들고 가시면 어떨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바이프로스트의 오딧이 검사를 통과했습니다. 자, 이 말이 뭐냐? 설틱 아이오 그리고 티오리 아이오라는 보안 업체가 있습니다. 이쪽에서 바이프로스트의 비티씨 렌딩 기술 코드를 확인해 준 겁니다. 한마디로 안정성이 강화됐고 해킹으로부터 안전한 코인이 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디파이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바로 해킹으로부터 얼마나 안전하느냐, 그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바이프로스트는 지금 비티씨 렌딩이라는 혁신적인 기술을 가지고 있을 뿐더러 해킹으로부터 무척 안전한 코인이 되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홍보만 잘 되면은 더 크게 올라갈 수 있는 게 이 바이프로스트가 아닐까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디앱 레이더라는 곳에서 이 바이파이 토큰의 비티씨 렌딩 기술에 대해서 또 이렇게 설명을 해주고 있고요. 그리고 또 크립토 월드 뉴스라는 곳에서도 바이프로스트, 바이파이에 대해서 소개를 해주는 모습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즉 바이프로스트 측에서도 코인 기술 개발을 열심히 하고 있을 뿐더러 홍보 또한 무척 열심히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디파이의 예치금은 점점 더 올라가는 추세에 있거든요. 이 기세라면 저는 바이프로스트 확실히 성장할 수 있는 코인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아이오에스티에 대해서 대략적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이오에스티 고점에 물린 분들이 상당히 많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만은 저는 지금은 좀 버티는 게 낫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아이오에스티의 호재가 구월 삼십일 날 정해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월 삼십일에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더 크게 가격 분출이 나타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 물렸다 하시더라도 탈출을 하실 수 있을 것이라고 보고 있고 조금 장투한다 마음으로 가지고 가셔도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아이오에스티가 제 생각보다 조금 일찍 가격 분출이 나왔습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바로 업비트 측에서 구월 십일 날 airdrop 공지를 때려버렸기 때문인데요. 자, 앞전에 아이오에스티 airdrop 호재 같은 경우에는 airdrop 일주일 전에 공지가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꾸준히 우상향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십 일 날 공지가 나왔고 airdrop 호재는 삼십 일 날 제대로 발표가 되겠죠. 즉 이십 일이라는 애매한 시간 간극이 있어서 지금 당장 이렇게 하락이 나타나고 있는 것이지 삼십 일에 가까워지면은 가격이 다시 회복될 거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비트코인 캐시 에이비씨에 대해서도 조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트코인 캐시 에이비씨 같은 경우에는 상승세가 무척이나 거세게 올라갔습니다. 자, 그리고 그러한 상승세의 원인이 뭐였죠? 바로 이캐시 rebranding입니다. 이캐시 rebranding이라는 호재, 그 하나만 믿고 지금 이렇게 가격 상승을 한 건데 업비트 측에서 공지를 내버렸죠. 특금법 이후로 지금 rebranding을 할 겁니다. 이런 식으로 공지를 내버렸어요. 그러니까 지금 비트코인 캐시 에이비씨가 붕 떠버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인 제 생각을 말씀드리자면은 그간의 상승분을 생각해 봤을 때 당분간의 조정 하락은 추가적으로 나타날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고점 대비 지금 많이 뺀 것도 사실이에요. rebranding이 시간으로 따져봤을 때 대략 뭐 삼 주, 사 주 정도 남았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내가 물렸다 하는 분들은 차라리 rebranding을 기다리면서 홀드하는 게 낫지 않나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빗썸 같은 경우에는 rebranding 했을 때 영 점 팔 원까지 가격이 급격하게 상승을 했죠. 업비트에는 비트코인 캐시 에이비씨도 그러한 급등세 나타나지 말란 법은 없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 물렸다, 손실이 너무 크다 하는 분들은 어줍잖게 코인을 빼서 다른 급등 코인에 옮겨 타시는 것보다는 당분간 홀드하는 것이 낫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위믹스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위믹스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가격 분출 이후로 천삼백 원대는 잘 지지해주고 있고 오늘은 천사백 원대를 잘 유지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미르포에 대한 사람들의 관심은 점점 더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자, 얼마 전에 남미 쪽에서도 미르포 글로벌이 런칭을 시작했습니다. 자, 이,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읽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Additional server is in the S A region as quickly as possible. 가능한 빨리 남미 쪽에서 미르포 글로벌을 서비스하겠다라고 말을 했고, 지금 미르포 글로벌에 대한 전 세계의 관심도는 점점 더 높아지는 추세에 있습니다. 자, 베네수엘라 하이퍼 인플레이션의 대명사 베네수엘라에서 미르포 글로벌에 대한 관심도가 높습니다. 이 말은 뭘까요? 자기네들 나라에서 먹고 살 길이 없으니까는 게임으로 돈을 벌겠다 하는 사람들이 정말 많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베네수엘라 내에서. 자, 그리고 필리핀에서 관심도도 육십이에 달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뭘까요? 엑시 인피니티에 대한 이용자 수는 지금 줄어드는 추세에 있습니다. 반면에 필리핀에서 미르포 이용자 수는 점점 더 늘어나는 추세에 있어요. 즉, 엑시를 대체할 만한 차세대 블록체인 게임이 미르포가 될 수도 있겠구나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중국도 엄청나게 미르포에 대한 관심이 높습니다. 자, 지금 중국 새로운 게임 정책으로 인해서 게임의 신규 판호 발급이 중단된다라는 찌라시가 돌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국 이용자 수는 점점 더 가파르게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엑시 인피니티가 왜 갑자기 급등을 한지 아십니까? 중국 작업장이 엑시코인을 무지막지하게 사들였기 때문에 엑시코인이 급상승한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미르포의 위믹스 토큰도 중국인의 수요에 의해서 갑작스러운 가격 분출이 나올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천몇백 원 이러한 것들은 거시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 아무것도 아닌 싼 가격에 불과하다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중국뿐 아닙니다. 태국, 아르헨티나, 브라질, 파라과이, 우루과이, 파나마, 도미니카 공화국, 즉 서민들의 급여가 적은 나라일수록 이 미르포 글로벌에 대한 관심도가 점점 더 높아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런 나라 사람들은 보통 일을 하는 것보다 이렇게 코인 팔아서 돈 버는 게 오히려 재정적으로 낫다라는 소식이 많이 들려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중남미 국가들, 아프리카 국가들, 뭐 중국 같은 빈부격차가 심한 국가들 중심으로 미르포 글로벌의 위믹스 코인 랠리가 나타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실제로 보게 되면 미르포 드레이코, 드레이코, 미르포 엔에프티 막 이런 식으로 드레이코 코인, 위믹스 토큰에 대한 관심이 엄청나게 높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드레이코 같은 경우에는 위믹스를 드레이코로 바꿔서 미르포에서 흑철을 구매할 수 있죠. 한마디로 위믹스를 활용해서 드레이코로 교환한 다음에 흑철로 바꿀 수 있는 그러한 토큰 중에 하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미르포 글로벌에서 새로운 컨텐츠가 추가되었습니다. 그게 바로 비곡 점령전이라는 컨텐츠인데요. 저는 이 컨텐츠 이후로 위믹스가 더 가파르게 성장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컨텐츠가 뭐냐면은 수요일 저녁 열 시부터 한 시간 동안 비곡주를 가리기 위해 문파 간 대결을 펼치는 콘텐츠라고 합니다. 한마디로 게임 내 세력에서 싸움이 일어나게 되고 세력에서 이긴 싸움은 흑철 공급량을 결정하거나 개방하고 세금을 걷는 선택을 할 수 있는 컨텐츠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마디로 흑철에 대한 소유권을 두고 벌이는 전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흑철은 말 그대로 곧 돈이 될 거기 때문에 이로 인해서 위믹스 토큰의 수요가 급격하게 늘어나서 위믹스로 흑철을 수급할 거고 자기네들 아이템을 위믹스로 강화할 거라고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 비곡 점령전에 의해서 어느 정도 가격 분출이 나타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지금 안 나타나게 되면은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 비곡 점령전에 대한 외국인들의 이해도가 점점 더 높아지게 될 거거든요. 결국에는 위믹스 랠리가 나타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에게 영상 하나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거는 지금 미르포 글로벌 내에서 사용되는 불법 프로그램입니다. 여기 움직임을 한번 보십시오.
제가 제보받은 영상인데 비정상적으로 빠른 속도로 캐릭터가 움직이면서 사냥을 하는 모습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러한 불법 프로그램은 게임에 있어서 암덩이 같은 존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게임이 이러한 불법 프로그램을 적발하지 않으면은 게임이 진짜 망할 수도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하지만 지금 미르포 글로벌은 런칭된 지 얼마 되지 않은 신규 게임입니다. 글로벌 입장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잡음 지금 당장 충분히 일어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미르포 내에서도 불법 프로그램 사용자들을 계속해서 적발 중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조금 인내심을 갖고 이 미르를 지켜보고 위믹스 토큰을 지켜보는 것이 낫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까지 코인 구조대였고요. 제 영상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하루 수고 많으시고 내일도 화이팅 하시기 바랄게요. 자, 성투하십시오.